너 하는 거 보고 웃잖아. 우리 베인 뭐해? <laughs> 이제 안 넣어? <laughs>
괜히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
으스하다.
아니 뭐야, 나한테 공 쳐. 미친놈은 아닌가 이거? 천천히.
나랑 놀자.
얘 스킬 없으면 병신임. 나이스.
돌아갔나 새끼야. 포탑 한 대 촉. 아 씨발. <laughs>
아하! 내 친구 하나.
음.
어, 왜 쟤 자기한테 궁 안 쓰고 상민이한테 쓰냐? 아, 상민이가 궁 뺏은 거야?
아니야, 내가 내가 리산궁 쓴 거야.
아,
체력 채울 겸.
정의들 해.
어차피 잡았길래.
간나 새끼.
나이스. 존나 많이 때렸어.
촉.
나이스. 이건 크다. 잘했다.
아, 간다. 딱 키고.
너무 잘했다.
어, 미친놈아, 뭐 하는데.
뭐야?
레전드긴 하다.
뭔데? <laughs> 저기 적팀 민영이가 하나 동, 일신동체인가? 야, 내, 내 잘못이 아니야 일단.
그런 듯. <laughs>
<laughs> 야 이거.
나이스.
와우, 지렸다 정훈이.
와이 정훈이 씨.
어, 정훈이.
정훈이 쌉캐리. 정훈이 족 같은 거 많이 배웠네.
그러게.
양심이다.
그러려고.
찬이가 여기다.
아주 좋은 표현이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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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맞는다.
아, 가만 너무 아파.
아, 도망쳐!
공항차.
갑니다요.
아, 강심 아깝다 진짜.
잠깐만. 차라리
연판에 사이온하면 재밌었을 텐데.
톱 개새끼야.
헤르메스 갈까? 씨씨가 좀 있네. 아니다, 아니다. 이거 가고
톱
리치베인 균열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는데? 약간
미친놈.
균열을 먼저 갈까? 리치베인 먼저 갈까? 리치베인 가자. <clears throat>
톱
아, 못 잡았냐?
톱.
이거 다, 어, 잠, 어, 나이스.
아, 슈발. 이게 보이네.
역시 제시 싸게 탱냉가.
아니 씨발 궁 뺏었어. 궁 썼잖아. 병신 같은 게임. 버그가 불명해.
존망게.
그 라이언에서 무지 때려봐 한번.
분명한 버그캠.
리얼. 보상해줄 듯.
그 라이언이 이만한 거 아니야? 당신의 손에서 뭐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laughs>
촉 개새끼야.
아, 내가 즉석에 생각했는데 너무 진짜 병신같네. 야, 우리 다 있지 이거.
이것이 촉배이다.
가자, 한번 가보자.
촉.
나 후 남았어.
나이스. 이거는 큰데요?
진짜? 아, 이거 죽었네. <laughs> 얘들아, 나 놀자. 근데 나 너무 아프다, 야.
누가 나 눈덩이 맞췄어. 얘 렌가 있지 않아?
아, 거기 냉가 있어. 내가 보, 봐줄게.
쫄지마!
쫄지마! 싸워! 맞서 싸워!
촉. 촉. 촉.
얘들아.
야, 아,
사거리가 안 됐어. 됐다. 육 초 뒤에 보자, 렝가야.
촉.
건방진 새끼.
야, 야.
어딜?
뭐야. 오요, 어서오세요.
어, 어, 슈발.
하지마세요.
벽궁 개새끼야.
도발까지요. 도발은 더 합니다, 선생님.
저쪽 신사
<laughs>
아! 아, 씨발, 궁 썼는데.
아!
아.
아, 이거 궁, 이거 버그 있다니까.
아.
궁, 궁이 안 나가는 버그가 있음.
맞다. 맞다. 상민이 형을 피하겠다고 스킬 다 썼으나 정확하게 착지 지점에 도착해서.
아니, 궁이 있음. 아니, 궁이 있음이 아니고 버그가 있음.
아, 이거 유채키고 잘 나가니까 재밌네 이거.
야, 베인 존나 재밌어.
내가 보니까 유치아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원딜이 없으니까.
<laughs> 즉석에서 생각하는 것도 되게 재밌네. 아, 예, 랭가 굳었다.
네가 타워 근처에 있으면 뭘 할 수 있는데.
할 건데 뭐 할 수 있는데 이거. 여기 있다. <laughs>
제발, 나 최대한 멀리 감. <laughs> 병신.
어. <laughs> 뒤져봐.
렌가 병신 원콤이야 저거.
야.
한 방이야, 한 방챔.
<laughs>
한 번만 하고 끝내야.
뭐야, 렌가 안 죽었어? 죽여, 죽여.
어, 저 새끼 숨어있다가
아, 아직도 안 죽었어 쟤?
<laughs> 저 새끼 씨발. 눈덩이 피하려고 밑으로.
병신이라니까?
나.
그냥 개웃기네.
저 새끼.
뭐야?
<laughs>
<laughs>
이 새끼 배신했다.
아, 존나 아프네.
빨리니까 배신한.
야, 전혀 야, 생각 일도 안 하던 게 딱 왔네.
배신돼서 우리 죽이려고.
아!
<laughs> 존나 웃겨.
아 씨발, 배신된 자가 너무 많아.
어, 어. 아, 오케이.
데미지가 얼마나 올려나?
내거 먹게.
어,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스킬 읽어보고 있다가.
촉.
어, 여기 있다. 석재가 좋아하는 애가 여기 있다.
렌가 개새끼야.
혼내줘.
야, 안 됐잖아.
세트 들어가면 제일 베스트구나.
세, 세트 개새끼야.
어, 뭐야 이거.
아, 오, 병신.
또 노플.
오, 병신. 발짝궁. 야, 변신했다, 변신했다.
어우,
눈으로 변신했다.
안 돼서 시야 사라져서.
나한테 올 것 같다. 존나 최대한 멀리 간다.
<laughs>
이자못다 뒤까지 간다.
간다?
빵.
와.
어, 녹네. 이거 저거 있어야 되겠다. <laughs>
톡.
뭐냐. 잘가.
아, 씨발. 어, 나 전멸 쓴 줄 알았는데 안 썼네. 다행이다. 나이스 문수.
어,
어, 방금 스턴 컸다.
아, 다 들어갔어. 대, 트,
그니까 판이 뒤집었다.
방금 세 개가 일 초 멈췄다.
아파.
문수 때문에.
문수가 세, 세 개만 비틀었어 완전. 간다.
건방진 새끼.
설마 걔 궁 없어.
으아! 불사야!
<laughs>
아, 불사 개굿.
문수는 일 초를 바꾸지만 난 오 초를 버틴다고.
안 먹는 척 먹고.
지렸다.
자, 우리 팀도 속이는
이 새끼 뭐야?
역공 개새끼야. 척.
나 내가 막고 있어. 이 새끼 죽여 그냥.
저 새끼 부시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
앙. 아, 좆됐다.
어씨, 궁이 궁이 다 풀이네 이 새끼들.
와, 뭐야, 너 못 봤니?
나 여기 있어, 병신아.
오케이, 렌가 궁 뺏음.
나, 나,
아!
막고 있어.
아씨, 아, 까비. 저기 있었는데
오케이.
어.
렌가궁으로 멋있게 저기 있었는데 뭐야 얘. 누구 왔다.
아씨야.
이, 삼?
넌 내 거야?
아니,
어, 씨발.
타이밍.
넌 내 거야?
아, 그래, 솔직히 베인 잘한다.
아, 스킬을 왜 이렇게
너가 어?
어, 스턴!
잘 가고.
<laughs> 배신쟁이 자식들.
<laughs> 어? 피해주고. 병신.
오케이, 나 데려가줬어 얘가. 고맙다.
아, 씨발, 렌가.
<laughs> 나 트레인한테 죽을 뻔했는데 저 새끼가 나 살려주네. 넌 살아야 돼 하면서 살려줬어.
아, 씨발, 존나 열심히 살았는데 렌가 날라오네.
여기다 요거 가야지.
이제 메카나머스 스캔 하나 사놔야겠다.
이거 가고 심가 가고 맨 마지막 템에 그거 가면 되겠다. 그 이거 가면 되겠다. 균열.
문수 이거 헤르메스 가는 게 나을까? 멜모셔스 가는 게 나을까?
둘 다가 둘 다.
아니 하나만 갈 거야.
나가 그냥.
<laughs>
두 대 들어야 된다. 무한의 대검.
사람이 어 욕심이 있어야지. 남자가 왜 이렇게 쫄보야.
오케이 그래 공템 간다. 촉.
내가 부시 멋있게 들어가 줄게.
촉.
내가 렌카 겁줬어.
촉. 촉. 와 씨발 좆됐다.
천천히.
앙 저리가. 아 씨발.
<laughs> 아, 이 새끼를 천천히 죽여라.
나 성고 있는 줄 알았는데 성고 썼네.
뒤져라. 내 새끼야.
문득 펜타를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이발 이 새끼 죽여버려. 어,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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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어, 문수 문수 팬다 문수 팬다. 용거라 전멸 전멸 도말 간다. 아 씨발. <laughs>
전멸 없어. 유치야 유치야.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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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아, 저 비겁한 새끼.
저거는 들이박았다 그냥.
<laughs>
저 새끼 배신이 침인가?
<laughs>
꺼져. <laughs> 꺼져. 야 뒤에 누구 좋은 선수 상황 왔다. 야 틀렸다. 사일러스 트리네. 똥꼬쇼. 서로 불살을 개겨.
으아!
아!
어 불사대 불사.
이 새끼 더 그거.
아! 불사.
난 이 초를 더 살겠다.
하나 뒤로 쭉 뺄 수 있어? 이쪽 끌고 와볼래?
그럼
끌고 와봐.
오케이.
캬!
아 근데 이거 마무리야 그게 안 된다.
야, 의미가 큰데?
까비.
이 대 오에서 두 명을 잡았는데?
Nice nice.
정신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Nice.
있어 있어.
Nice.
어저 이 새끼들아 이게 베인이다.
누누, 누누 캐리오.
정훈이가 뭐 했어?
<laughs> 저래야 뭐니?
아 저분이 숨어서 똑같은 거 했어.
와 존나 너무하네 지금.
너 뭐함?
봤어!
너 한 거 있음? <laughs> 이러는데.
저번에 저번에 족 같은 거 많이 배워왔다고.
그래? 근데?
<laughs>
부시에서 누누궁 쓰면 안 보여. 그 어 그게 다 딸피
아 그거 했었고?
너 뭐함?
만들어지면 속도가 다 먹은 거야.
왜 나한테 써 미친놈아.
방금 전 다 속도기 딜량 다섯 배가 나요.
아니 당연히 원딜이 맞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 살고 싶어.
님들아! 궁이 또 있어. 어, 야, 많이 센데?
와 정훈이 나이스.
정훈이?
에이피 눈이야? 저거?
나 에이피 누누야.
어우.
아, 저거 한 대만 더 맞았으면 죽었는데.
니가 아까 보고 싶어 했던 회복탄이야.
말파 보고 싶었는데 누누 보고 싶은 거 아니었는데 어쨌든 또이또이 주워.
음...
상태만 한 대만 더 맞았어도.
아 근데 어차피 그 궁 데미지는 어차피 누누가 더 세지 않냐? 풀 게이지 풀 충전하면?
아, 누누가 훨씬 세.
<laughs>
병신들아 덤벼.
예?
나 베인 간다.
넌 제우스가 아니야, 석준아.
베인 간다. 나 숨 있어. 아이 슈발.
석준이!
와,
<laughs> 석준이 손가락이 못
오케이.
이 정도로 저거 했다고?
따라가고 있어.
어,
아니 수, 수은 뭐에, 뭐에 풀지 고르다가 정신 차리니까 체력 없어. 싱커프에서 수은 풀었네.
나도
야, 이 새끼 막 라마 존나 때리는데?
불사마 내가 이겼다.
저거리 따라간다.
불사마 아니었어도 <laughs> 내가 이겼다.
저거리 따라간다. 저거리 따라간다. 저거리 따라간다.
동민아 내 목소리.
아, 저거리 개 잘하네.
평타도 이거 람머스 어떻게 이길 건데?
일로와, 니 궁으로 죽여줄게. 건방진 놈. 건방진 놈.
이거 우리가 세 번 죽어도 이김.
네 번 죽고 지는 수가 있으니까 조용히 있어, 석준아.
아, 조용히 있으래.
앉아 이거.
저, 저 씨야 원코 원코 하다가 맨날 지지 않냐?
<laughs>
질 수가 없어.
오.
좋다.